선생님, 저 이직할까요? 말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오늘은 지금 당장 이직해야 되는 사람 아니면 기다려야 되는 사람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움직여야 하는 사람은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회사에만 가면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조여오고 아무 일이 없는데 지치고 집에 돌아오면 내가 나 아닌 느낌이 들어요. 쉬는 날은 괜찮은데 회사 생각만 하면 무너진다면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자리가 나를 막는 상태다. 또 회사 이야기를 하면 표정이 굳고 목소리가 작아지고 에너지가 순식간에 빠져버려요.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능력이 눌려있다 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결정적인 기준은 머리는 계산하고 있는데 마음은 이미 떠나 있는 상태예요. 이런 사람은 지금 움직여야 돼요. 반대로 기다려야 하는 사람은 불만은 있지만 회사를 떠나는 상상을 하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요. 이건 싫어서가 아니라 아직 때가 아닌 거예요. 사람은 불편한데 일이 재밌고 환경은 안 맞는데 실력은 쌓이고 속도는 답답한데 성장이 느껴진다면 이건 떠날 때가 아니라 조정할 시기다. 그리고 중요한 특징이 하나 더 있어요. 움직이려고 하면 이상하게 방해가 생깁니다. 면접 일정이 꼬이고 지원하려는 회사가 마음에 안 들고 정보가 안 들어오고 타이밍이 계속 어긋나요. 이건 못 나가는 게 아니라 지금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